네, 이번에 보여드릴 마술은요, 굉장히 재미난 이야기와 함께 할 수 있는 카드 마술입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일단 관객님, 원하시는 대로, 원하시는 데서 카드 스톱해주세요. 뭐 스톱 좋습니다. 고르신 카드 잊지 말고 잘 기억해 주시고요. 기억하셨나요? 좋습니다. 이건 이제 건드리지도 않겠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해드릴 거냐면요, 저와 제 가장 친한 그 두 명의 친구와 제가 여행을 간 이야기예요. 여행을 가서 뭘 발견했느냐? 바로 지니의 요술 램프를 발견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술 램프를 이렇게 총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세 개를 발견했었는데요. 요술 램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지니를 나타나게 아시나요? 지니를 나타나게 하려면 그렇죠. 요술 램프를 비벼야 돼요. 그래서 제 친구들과 제가 한 명씩 이제 한 가지씩 소원을 말하기로 했죠. 그래서 제 첫 번째 친구는 어떤 소원을 빌었냐면요. 일단은 램프를 비벼야죠. 램프를 비벼서 지니가 나타나고 이 나온 지니한테 나는 돈을 원해. 돈을 달라고 했어요. 여러분도 다들 이제, 저도 이제 돈을 이제 빌고 싶었지만, 네. 네. <laughs> 제가 다들 돈을 빌겠죠. 그래서 이 지니한테 돈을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지니가 이렇게 돈을 주었습니다. 제 두 번째 친구는요, 이미 돈이 많은 친구예요. 그래서 돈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친구는 이제 요 마술 램프를, 요술, 지니의 요술 램프를 이렇게 비비면서 지니가 나오니까 얘가 조금 모쏠이에요. 모태솔로예요. 그래서 연애를 하고 싶다. 그래서 저는 사랑을 원해요. 그래서 지니한테 사랑을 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지니가 이렇게 사랑을 이제 주었습니다. 아, 대단한 친구들이죠. 네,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제 차례가 왔습니다. 정말 고민이 많았어요. 대체 어떤 소원을 빌까? 나도 돈, 사랑, 뭐 명예. 하지만 제 직업은 마술사예요. 그래서 저는 지니에게 아까 관객님이 뽑았던 카드를 알게 해달라 소원을 빌었습니다. 그래서 지니는 알았다 하면서 제가 램프를 계속 비비고 계속 비비니 관객님의 카드를 알려줬습니다. 관객님 카드는 그래서 3하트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laughs> 굉장히 재미있는 패키 트릭입니다. 그래서 뭐 패키 트릭 애드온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약간 첫 번째 친구는 이제 돈을 원하고, 두 번째 친구는 이제 뭐 사랑을 원하고, 네, 마지막은 이제 나는 마술사이기 때문에 관객이 고른 카드를 알려달라 해가지고 찾는 형식의 패키 트릭이 되고요. 또 이제 이 카드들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만든 스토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막 꼬아가지고 뭐 사마트 뭐 예를 들어서 뭐 옛날에 뭐 카드를 못 찾은 적이 있는데 아직도 그 카드가 뭔지 모른다. 근데 이제 관객 골랐던 카드고 그 카드가 뭘까? 아니면은 애초부터 관객 카드 정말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니한테 물어보겠어요. 뭐 이런 식의 이렇게 패턴도 괜찮고요. 네.
굉장히 재밌는 지니의 요술램프 마술이었습니다.